선발 투수 매치업이죠.
아, 이 박석민 선수가 오늘 좀 어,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 같은데요.
예, 지금 이승엽 선수 지금 아 자리를 안 내주는군요. <laughs>
One and one 스윙.
춤을 춘다고 해야 되나요?
지금은 무용수 동작이 나왔습니다.
네.
스윙을 하느라고 순간 스타트도 늦었고 공도 잃어버렸고.
사 구 높게 뜹니다. 이번엔 삼루수 파울 지역, 삼루수 박석민 잡았습니다.
송광민 좌측
어, 잡았어요.
야, 아, 박석민 선수의 그림 같은 수비입니다.
선수가 글러브를 좀 일찍 들어 올렸을까요?
그렇습니다. 임채섭 삼루심이 아하 그렇죠.
땅을 찍었습니다.
참 흥미로운 그런.
사이에 삼루자가 홈으로 일루 주자 삼루 통과해서 홈까지 홈에 파고듭니다. 홈에 성공. 홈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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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그가 안 됐어요. 홈에서 기다리고 있네요. 박석민과 신경현이 대치를 합니다. 갑작스러운 대치.
그렇죠.
빨리 잡겠다는 생각은 좋았지만 어 좋아요.
삼루수가 잡았고 홈에 뿌리면 홈에서 박석민 아웃됐습니다.
아, 어!
자,
있는 상황까지 됐는데 자, 여기서 멈춰서는 동작이 됐고요.
아.
태그가 안 됐다고 생각되는데
아.
공격으로 전환, 일, 이가 빼는 안타.
네.
일 루 주자가 삼 루를 돌아왔습니다.
아, 홈에
홈에 승부, 홈에 기다립니다. 돌아서 슬라이딩 세이프입니다.
아, 해야 돼요. 네.
본인이 알고 일부러 했으면 이거 진짜 천재예요. 이런 야구가 아니고 아예 예능으로 나가야 되는데 <laughs> 희한한 일이 자꾸 생긴단 말이에요.
네.
일루 견제. 오.
<laughs> 야.
박석민 선수가 지금 박병호 선수에게 기습을 당했습니다.
예.
예. <laughs> 야, 박병호 선수가 또 저런 모습도 <laughs> 보여주네요. 아, 그 친구 사이인데. <laughs> 아.